개설은행이 신용장을 이렇게 다 개설을 했어요. 신용장 개설일이 예를 들어서 뭐 오월 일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신용장이 통지은행 통해서 수익자한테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수익자가 서류들을 갖춰가지고 보통 어디다가 제시를 해요? 지정은행에다가 제시를 하게 되죠. 그렇게 제시를 하게 될 때 이 서류의 유효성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인보이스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인보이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은행은 크게 관련이 없어요. 무역 거래를 할 때 셀러하고 바이어가 우리가 무역 계약을 이렇게 체결을 했고 셀러는 어떠한 물품들을 바이어에게 공급한다 라는 내용들을 알 수 있게 기재되는 서류거든요. 그럼 이거는 일반적으로 신용장에서 서류 조건으로 언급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뭔가 이제 특별한 내용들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인보이스다 라고 한다면 인보이스 세 통 제시해라 이런 식으로 나와요. 혹은 만약에 조건이 추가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서명을 추가해라 라는 정도까지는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셀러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인보이스 같은 건 어차피 얘가 여기다가 조건으로 넣어 놓을 거니까 신용장이 도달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먼저 발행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자기 여기다 서명 넣어가지고 발행을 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날짜가 어떻게 돼요? 오월 일일보다 빠르게 될 수가 있겠죠? 사월 이십. 그 얘기예요. 서류는 신용장의 일자보다 이전의 일자가 기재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이거는 괜찮아요. 자, 근데 그 서류의 제시일보다 늦은 일자가 기재돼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죠. 서류가 이제 사월 이십일일 잊어버리시고 얘가 서류를 작성을 해가지고 지정은행에다가 제시를 했어요. 제시한 날짜가 예를 들어서 뭐 유월 십일이다. 이렇게 됐어요. 제시 일자가. 근데 서류를 봤더니 발행 일자가 유월 이십일이에요. 이건 돼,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류의 제시일보다 늦은 일자가 게시돼서는 안 된다.